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새벽에 어, 썰을 또 준비하게 됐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제 썰방이 좀, 어, 본인한테 안 맞을 수도 있고, 어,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말투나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중간에 얘기가, 얘기가 꼬여가지고 막 삼천포로 빠질 수도 있는데, 어, 그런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정성스럽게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항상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마다 어, 항상 더 되짚어보게 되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어, 할 썰의 주제는요, 어, 어떤 주제를 할 거냐 하면, 어, 생산직 근로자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진작에 하려고 했었는데 뭐 여러가지 다른 게 뭐 좋은 게 생기다 보니까 좀 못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오늘에서야 하게 되는데, 어, 제가 생산직 썰을 하면서 생산직 근로자분들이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음, 아마도 지금 이 시간대 새벽 시간에 불철주야 일하시고 졸리는 눈 비벼가면서 막 커피 마시면서 막 이렇게 막 버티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막 힘들고 막 진짜 당장에 때려치고 싶고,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것일까, 아니면 굳이 이렇게까지 돈 벌어야 되나, 이러다가 내가 나중에 진짜 픽 쓰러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그런 생각 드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특히 야간에 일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몸을 편하게 해도 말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생산직 근로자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어, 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안 다치는 것입니다. 안 다치는 거. 내가 아무리 물량 잘 찍어내도 하더라도 다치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회사에 엄청난 손해입니다. 다치면 다치는 만큼 산재 처리되면 회사에 또 돈 나가죠. 그리고 다치면 다친 만큼 또 이 사람 일도 안 하는데 또 임금 보전해줘야 되고요. 맞죠? 그리고 내 라인을 또 누가 대체해야 되니까 대체력 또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회사 입장에서 손해고 내한테도 손해예요. 왜냐? 일단은 뭐 다치거나 하게 되면 어, 일단 몸을 못 쓰니까 당장 손가락 하나 부러져도 세-, 세상 만사가 괴롭습니다. 다리가 부러지고 해서 뭐 휠체어 같은 거 산다, 목발 짚는다 하면 당장 똥오줌 보는 거, 똥오줌 뭐 배변 같은 것도 힘들고 허리도 아프고 관절도 못 쓰니까 몇 달 동안 재활하느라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다쳐가지고 뭐 재활을 했다거나 뭐 골절상을 당하신 분들 아실 겁니다. 뼈가 부는데 최소 못해도 한두 달은 걸리니까 그 기간 동안 막, 어, 깁스해가지고, 어, 가려운데 막 끌지도 못하고, 어, 움직이지도 못하고 세수도 못하고 여러모로 힘듭니다. 그래서 일 잘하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안 다치는 것입니다. 정말 안 다치는 거. 안 다치는 게 제일 잘하는 겁니다. 생산직에서 일을 잘한다는 건 의미가 없어요. 바로 두 번째 얘기하겠습니다. 생산직에서 일을 잘한다는 거는 뭐 모르겠어요. 뭐 각 부서에 뭐 개개인이 해가지고 뭐 능력치를 따져가지고 몇 개, 어떤 사람 몇 개 뽑아내고 어떤 사람 적게 뽑아내고 뭐 따질 수야 있겠죠. 근데 막상 따지고 보면 뭐 그렇게 차이 나지도 않습니다. 정말. 아까 일 번과 좀 같은 맥락인데요. 뭐 대기업을 일 잘하고 하면 뭐 진급되겠죠. 근데 대기업에서도 일 잘하는 걸 진급을 주는 것이 아니라 어, 보통 대기업 같은 경우는 필기시험, 자격증 시험을 봐가지고 거기 성적이 좋으면 그걸 진급을 하시더라고요. 일과는 별개로. 그러니까 생산직에서 일 잘하고 못하고 굳이 따질 수가 없어요. 그냥 밥, 그냥 때 되면 기계 돌리고 일하고, 땡하면 퇴근하고, 그냥 출퇴근 시간 잘 지키고, 중간에 조퇴 안 하고, 회사 안 째고, 그냥 그게 그냥 정해진 날짜 일하고 퇴-, 일해서 퇴근하고, 규정 시간 어기지 말고 안전 지키고, 그냥 이거 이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근데 뭐, 뭐 얘는, 얘는 몇 개가 덜 나왔네, 넌 분량이 많네, 사실 의미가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거 봤을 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막 내가 막 가가지고 내가 여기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야 돼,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막 잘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다 똑같습니다. 일하다 보면 다 똑같아요. 뭐 개개인의 차이가 안 납니다. 사무직처럼 이 눈에 개개인의, 개개인의 어떤 역량이 눈에 띄지 않는 일이 생산직이에요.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워낙 반복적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막 크게 눈에 안 띕니다. 그래서 내가 악착같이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뭔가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어, 그리고 세 번째, 건강 꼭 지키십시오. 이 말은 누구한테 드리냐면 생산직으로 오래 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평생 생산직 해가 정년을 채워야 되시는 분들. 어떤 분들 막 자기가 체력이 된다고 막 날방 까서 온다거나 아니면 술 먹고 온다거나 그런 분들 있어요. 분명히 나중에 가면 쓰러집니다. 그런 사람들. 지금이 아니라 하더라도 분명히 쓰러져요. 분명히. 뇌졸중이 온다거나 가로설 한다거나 분명히 나중에 큰 화를 합니다. 내가 지금 젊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 빨라서 난 상관없어. 나 오늘 술 먹고 하니까 오히려 더 잠이 안 오고 좋더라. 그거는 그때뿐이지. 어차피 생산직 특히 뭐 이, 이쪽 직종이 뭐 급여가 괜찮다거나 정년 보장되니까 오래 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건강을 꼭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주야를 교대를 두는 건 물론이고 빨간 날도 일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생태, 생체 리듬이 깨지는 건 각오를 해야 되잖아. 맞죠? 어차피 그리고 뭐 좋은 직장이 많이 생산직 들어왔다 하면 좋든 싫든 간에 내가 나가서 뭔가 딱히 할 게 없으면 계속 눌러 앉아 있어야 되잖아. 맞죠? 그러면 내가 그냥, 그냥 거기서 계속 있는다고 어, 계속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고 내가 건강한 상태로 계속 버티고 있어야 계속 유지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정말 건강이 중요해요. 이쪽 직종은. 당장 내가 일이 없어가지고 내가 건강을 못 지켜가 며칠 빠져버리면 회사에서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내가 앞으로 계속 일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미지수입니다. 만약에 내가 어 뭐 정년까지 육십 세까지 할 수 있는데 사십, 사십 안 돼가 쓰러졌다. 회사 입장에서도 이 사람을 계속 쓰고 고용하기가 상당히 난감해요. 그리고 내 입장에서도 한번 쓰러졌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또 안 쓰러진다 보장이 없어. 건강을 못 지켜가지고 건강관리 소홀히 해가지고 내가 나중에 또 코피 뭐 쌍코피 터지고 쓰러진다. 그렇게 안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 뭐 생산직에 내가 들어와서 아 직장이 정말 좋구나, 돈 많이 받는다 생각, 생각이 되면 그때부터 건강을 꼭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내가 젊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 나중에 가서 건강 지키지 뭐. 어? 이런 생각은 네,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쉬는 날 마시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일하는 중에는 웬만하면 금주하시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자, 이게 참 어려운 말인데, 텃세 부려도 상처받지 마세요. 말은 쉽지 맞죠? 이렇게 적어놓고 말은 정말 쉬워요. 텃세 부려도 상처받지 말자. 이 텃세를 부려도 버티는 사람들은 버텨요. 감정의 동요가 없는 사람들은. 근데 대개의 사람들은 이 텃세에 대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상처를 많이 받아요. 막 그런 생각 듭니다. 내가 밖에서도 못 겪어보고 이 안에서 내가 왜 이런 대도 안 한 사람들, 별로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먼저 뭐 나중에 들어왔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이렇게 수모를 당해야 되나, 아니 모멸감을 느껴야 되나, 수치심을 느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저 사람들 어차피 좋든 싫든 봐야 되고, 근데 저 사람들이 텃세 부려봐야 그, 어, 이 공장 안에서는 텃세 부리지 나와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먼저 들어온 것 뿐이지 뭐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어. 그래서 혹시나 내, 나를 뭐 안 좋게 대한다거나 한다 하더라도 그냥 뭐 감정적으로 대하지 마시고요. 저 사람을 인간으로 보지 마시고 그냥, 그냥 너는 짓거려라. 난, 난 신경 안 쓸게. 이런 식으로 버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이게 심해진 다음에 뭐 외부에 조치를 취한다거나 해가지고 좀, 어, 견뎌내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텃세 때문에 그만두는 건 팔십 퍼센트 맞아요. 저도 텃세 때문에 관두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오 번. 어, 일이 고되더라도 힘들더라도 동료들과 얘기도 하면서 친하게 지내요. 이게 참 중요해요. 제가 이 생산직 일을 하면서, 어, 경험하면서 가장 놀랬던 건 뭐냐 하면, 생산직 근로자들이 기계를 많이 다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말이 없어요. 말이 없어. 여기 생산직 일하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특히 막 힘든 마켓 사업장 이런 데서 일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공장이 뭔가 일을, 뭔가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어떤 무언, 그런 어떤 무언의 압박 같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험하셨나 모르겠는데 저도 그런 경험을 했었어요. 사람들이 쉬는 시간 돼도 얘기가 없어요. 말이 없어. 일반 어떤 사무실에 일한다거나 바깥에 만난 사람들에 비해서 말이 없습니다. 눈만 깜빡깜빡거려요. 휴대폰만 바라봐요. 진짜로. 그래서 내가 사람인가 기계인가 헷갈릴 경우가 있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어떤 날은 그런 경우도 있어. 내가 여기 와가지고 열두 시간 동안 일을 하는데 말을 한, 한 두세 마디밖에 안 한 적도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수고했습니다. 요거만, 요것만 하고 끝인 적도 있어요.
물론 말하기조차 힘들 수도 있겠죠. 말하는 것도 여기서 일하다 보면 노동량 생각하니까 체력이 소모된다 생각하니까 말하는 힘조차, 힘조차 없으니까 지치니까 말도 안 하게 돼요. 근데 일이 고돼도 서로 얘기하면서 좀 농담도 좀 섞어가면서 하게 되면 그래도 이 지루한 일이 좀 그 시간이 그래도 좀 덜 지루하게 좀 느껴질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일하다가 좀 얘기 좀 잘 붙어주고 이런 사람들 만나고 난 뒤에는 좀 그나마 일이 좀 힘들지만 시간은 잘 가더라고요. 진짜 말도 안 하고 진짜 일만 하면 이것만큼 정말 지루하고 노재민 일도 없어요. 생산직 자체가 일이 그렇잖아요. 어, 반복적인 일에다가 반복적 로테이션에다가 어, 근무 시간 월등하게 많고 어, 기계하고 계속 있어야 되고 시름시름 해야 되니까, 물론 자기 라인에 혼자밖에 없고 막 봐야 될 게 많으면 물론 힘들게 하겠죠. 근데 어차피 이렇게 버티고 오래 가야 될 거 좀 얘기도 하면서 좀, 좀 즐겁게 좀 했으면 좋겠어. 물론 즐겁게 한다는 게 좀 힘든 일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즐겁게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생산직 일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저런 거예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사람 같지 않을까? 너무 기계만 많이 다뤄서 그런가? 아니면 너무 이 반복적인 일에 매너리즘이 빠져서 그런가? 사람들이 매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말을 하면서 좀 이렇게 좀 친한, 좀 이제 서로 얘기 좀 주고받고 있으면 사람들이 좀 덜 힘들어하고 덜 지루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할 때 돈을 들여서라도 발이 편한 안전한 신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생산직에서 일하시게 되면 거기에서 아마 보급해주는 그 싸구려 안전한 실을 거예요. 한 삼만 원짜리. 근데 그 안전화가 나쁘진 않은데 발이 무지하게 아픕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단단하거든. 일반적인 그 그냥 왜 재료사 같은 데서 왜 납품하는 그런 안전화들은요, 안에 그냥 철로 돼 있어가지고 앉으면 신으면 굉장히 딱딱해서 이게 뭘 유발하냐면 족저근막염이나 해가지고 발에 염증을 유발하래요. 그럼 나중에 이 족저근막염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발에 진짜 불 떨어진 것 마냥 굉장히 통증이 아려오거든요. 발을 바닥, 바닥에 붙일 수가 없어요. 나중에 되면 발에 불난 것처럼. 생산직 하시는 분들이 가장 겪게 되는, 가장 지금도 현재 겪, 겪고 계신 가장 진짜 불치의 병이라고 일컬어지는 게 족저근막염이에요. 족저근막염. 요거 아마 현장에 계신 분들 아마 상당수가 이걸 알, 앓고 있습니다. 이걸 참고 있어요, 대부분.
참지 마시고 돈을 좀 들여서라도 이 족저근막염의 고통을 좀 경감시켜 줄 수 있는 안전화가 있습니다. 비싼 거 한 십만 원 정도 되는 거. 그걸 사세요. 회사에서 안 사주면 본인 돈으로 사요. 아깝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안전화 좀 좋은 거 신어가지고 발만 좀 편하게 해도 일이 그나마 진짜 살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살 것 같아요. 경험자로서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내가 이 일을 오래, 오래 하겠다고 맘먹었는데 족저근막염이 발생을 해가지고 발에 불난 것처럼 너무 힘들다 하면 안전화를 좀, 좀 비싼 걸 주고 사더라도, 아니면 깔창을 쓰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라도 좀 발이 좀 편한 상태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발만 편하더라도 일이 좀 덜 힘들 겁니다. 진짜. 이 경험자로서 말씀드립니다. 진짜로. 음. 그리고 일곱 번째, 자, 일 외에 취미생활을 꼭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거 이게 근데 일반 직장인분들도 해당이 돼요. 일반 직장인분들. 일반 직장인분들도 이 힘든 사회생활을 견디기 위해서는 취미생활이 필수입니다. 뭐 영화를 봐도 되고 게임을 해도 됩니다. 어, 저는 그냥 티비에 그냥, 그냥 소파에 앉아 티비 보는 걸로 이렇게 시간 안 때웠으면 좋겠어요. 그냥 차라리 게임을 하면 게임을 하고, 유튜브를 보면 유튜브를 보고, 뭐 아니면 뭐 프라모델 저 프라모델을 한다거나, 아니 드라이브를 좀 하면 드라이브를 하고 뭔가 했으면 좋겠어. 그냥 나 제일 한타 제일 제일 이제 퇴근하고 제일 한심하게 소파에 누워 티비 보는 거야. 그만큼 무의미한 게 없거든요. 남는 것도 없고. 뭐 게임을 해도 남는 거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게임을 하면 내가 뭔가 집에 와서 뭔가 할 게 있잖아. 맞죠? 할 게 있으니까 그게 정말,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하면 느낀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더라고요. 직장 안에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직장을 나오고 나서 어, 직장 외에 남은 시간의 삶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그 생활이, 그러니까 직장 외의 생활이 중요해야 직장 생활도 그나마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진짜로. 이 생산직 근로자들이 또 안타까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하면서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것도 내 경험인데, 일이 워낙 힘들고 피곤하니까 쉬는 날 또 아무것도 안 하게 돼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게 돼. 왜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해도 뭐 겜방 가서 뭐 게임도 할 수 있고, 왜 데이트도 할 수 있고, 아니, 밖에 나갔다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생산직 일을 하게 되면 나가는 것도 노동이니까 나가는 것도 안 하게 돼. 진짜로. 왜냐하면 아직도 그 다리 아팠던 게, 그 욱신욱신했던 게 젖어서 있다 보니까 나가는 것조차 삼가하게 돼요. 그냥 누워있고 싶어요. 그냥. 내가 생산직 일할 때 한 두 달, 두세 달 동안은 쉬는 날 뭐 하고 싶냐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냥 누워있고 싶어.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고 싶어요. 그냥 얼음찜질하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눕고 싶어 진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나만 그런, 나, 나만 그렇다 생각했거든요. 나만. 근데 물어보니까 다 그래.
그 생산직 근로자 취미가 뭔지 아세요? 그 쉬는 날, 쉬는 날 유흥 즐긴다거나, 유흥을 즐긴다거나, 술을 빤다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한다거나. 그게 다예요. 너무 허무하잖아요, 쉬는 날이. 내가 모처럼 얻은 쉬는 날인데 그 쉬는 날을 잘 보내야 한 주가 편한데 쉬는 날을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허무맹랑하게 보내요. 진짜로. 그래놓고 다시 월요일에 시작하는 거야. 삶이 너무 뻔하잖아, 이러면. 뭐 일이, 일이야 힘들죠. 일이야. 일이야 힘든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고되고. 근데 삶이 고된다 하더라도 내가 뭔가 그 직장 외에 뭔가 즐길 수 있는, 어, 퇴근하고 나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동기부여가 되는 뭔가 취미생활이나 뭔가 여가생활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힘들어서 못하다 보니까 정말 그게 힘들더라고요. 슬프더라고. 그래서 뭐 최소한의 내가 뭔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가지고 그런 것들 즐겨야 아마 힘든 이 생산직 일을 좀 오래 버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게 한다는 게 쉽지가 않겠지만요. 그래도 해야 오래 버티시더라고요. 오래 버티신 분들은 대체로 보니까 취미생활이 있으시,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생산직 근로자분들도 한두 가지는 좀 소소한 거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취미생활. 뭐 대단한 걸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잠깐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모색해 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건 좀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어, 자, 그리고 여러 번째. 이게 안 쳐져요, 이게. 이 희응이 안 쳐지네. 하찮게. 자, 이거는 지금 하찮게인데 받침 끝자 희응이 안 쳐져가지고 이응을 친 겁니다. 자, 이거는 생산직 근로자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팔 번. 나 자신을 기계 부속품처럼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정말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이 일을 오래 하게 되면 사람들이 뭔가 내 일에 대해서 뭔가 자랑스럽게 여긴다거나 뭔가 나의 천직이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뭔가 자부심 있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대기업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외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의 기업은 반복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그냥 기계 부속품처럼 나 자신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기계 부속품처럼 여기고 뭔가 피폐해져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돈 버는 건 다 똑같아요. 돈 버는 거는. 어, 돈 버는 거는.
어느 직장에 다녀도 기백 부속품은 똑같습니다. 사무실도 마찬가지고 현장 기술직도 마찬가지고 영업직도 마찬가지고 다 부속품이에요. 회사에서 필요한, 그냥 필요할 때 쓰는 부속품입니다. 근데 내가 반복적인 일하고 맨날 봤던 것만 보고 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사람이 아니라 기계처럼 느끼는 게 아닌가. 기계처럼 느끼면 사람이 굉장히 뭔가 사람으로부터 뭔가 존엄, 그러니까 자존심의 존엄성이 없어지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님 그래도 회사에 필요한 인력이니까 그만큼 오래 있는 거고 그만큼 돈을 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나 자신을 뭔가 나약하게 여긴다거나 인간이 아닌 뭔가 그냥 기계 부속품처럼 그렇게 하찮게 여긴다거나 어, 가치 절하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님도 어떻게 보면 그 회사에 필요한 인재니까 그렇게 있는 거지, 그렇지 않았다면 님이 이렇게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그걸 항상 여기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 번, 어, 생산직만큼 돈 정확하게 주는 직장 없다. 어, 제가 다른 일도 해봤는데, 뭐 다른 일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생산직만큼 이렇게 돈 일한 만큼 정확하게 돈을 딱 맞게 주는 직장도 없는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다른 직장들은 막 월급을 퉁치려고 한다거나, 어? 월급을 퉁치려고 한다거나 월급을 뭐 뺀다거나 뭐 그렇게 장난질을 많이 치는데, 물론 생산직도 그렇게 장난질 치겠죠. 생산직도 장난질 치겠지. 뭐 요즘에 보면 최저시급 올려가지고 상여에 뭐 녹인다 그런 게 하겠죠. 근데 사무실도 마찬가지. 사무실은 어떤 데는 동결된 데도 있어요. 동결. 요즘에. 그래도 생산직은 어 그래도 저는 그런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한 만큼 돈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연장을 한다거나 빨간 날 일하면 그 빨간 날 가산치까지 플러스 해가지고 월급이 들어온다는 거. 일반 사무직 일은요, 특히 중소기업 사무직 일은 빨간 날 돈 안 주는 데도 있습니다. 사, 야, 사무실이 무슨 돈을, 사무실이 무슨 늦게 있다고 돈을 받아. 어? 중소기업 사무실 그냥 월급만 그냥 너희는 연봉제야. 연봉제면 너희는 뭐 붙는 거 없어. 그냥 그렇게 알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아예 못 박아버린 회사도 지금 많아요. 저는 예전에 그렇게 사무실에서 일할 때 그렇게 받았습니다. 연봉 이외에 아무것도 안 받았어요. 돈 만 원, 이만 원 붙여준 게 상당히 아깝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일반 대기업도 마찬가지야. 연봉제, 연봉제 다 사무실 다 연봉제잖아요. 연봉 일을 받게 되면 내가 늦게까지 일을 한다고 해서 돈을 안 받아요. 근데 생산직은 그래도 내가 빨간 날 나오면 마음만큼 돈을 받으니까 그거 하나만큼 정확하지 않습니까? 돈에 대해서 그러니까 거짓말 안 하니까 그만큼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좀 자부심 갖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 이거 굉장히 포장이 미화시켜서 말하는 것 같은데 하겠습니다. 어, 생산직 현상에, 현장, 아, 생산직 현장에 근무하는 분들이야말로 제조업의 역군이란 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요. 뭐 이거는 뭐 누가 와도 일할 수 있다, 단순 반복적 일을 한다, 기술도 안 된다 하는데, 그래도 님들이 불최저하 스물네 시간 동안 일을 하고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돌아가니까 대한민국이 그냥 무역도 보내고 미국에 수출도 하고 흑자도 보내고 먹고 사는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우리나라는 제조업 회사인 거는 변함이 없고요. 제조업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불체제화 돌려야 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안 돌리면 다른 나라한테 먹히고 이 경쟁사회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불체주야 이렇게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밤늦게 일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제조업으로 먹고 살고 그래도 경제대국을 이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것보다 제가 해주고 싶은 말들이 많은데 더 이상 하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어, 그 어떻게 어찌됐건 간에 일하시기로 한 거 좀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 정말 즐거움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 다치지 마시고요. 절대 다치지 마시고요. 돈 좀 적게도 벌어도 되니까 다치지 말고 몸 생각해서 좀 여유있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로 티격태격하지 말고, 네. 너무 욕심부려 일하지 말고 좀 적당히 좀 챙겨가면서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썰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썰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